에이치피씨, 그래픽, high-end 서버 및 인공지능과 같은 응용 분야에서 high bandwidth 디램에 대한 수요는 매우 크다. 에이치비엠 디램은 TSV, microbump 및 실리콘 interposer 등의 패키지 기술 발전으로 개발이 가능하게 되었다. 이러한 발전으로 인해 에이치비엠은 기존의 디램보다 더 낮은 pin 속도에서 훨씬 더 높은 대역폭을 달성할 수 있다. 그러나 쓰리디 stack 구조는 TSV 인터페이스와 PDN 문제를 일으킨다. TSV connection fail과 아이알 drop의 쓰리디 누적으로 에이치비엠의 총 비용이 증가한다. 또한 메모리 대역폭이 증가함에 따라 DRAM 아키텍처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며 파워 소비 및 관련 thermal 문제도 증가한다. Bandwidth bottleneck은 TSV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여 해결되었지만 원하는 만큼의 처리량을 얻지 못하는 핵심 DRAM resource 제한이 여전히 존재한다. 에이치비엠투는 제한된 코어 대역폭을 보상하기 위해 half bank 구조의 완전한 활용이 기본 개념인 pseudo channel 아키텍처를 채택하였다. Pseudo channel 아키텍처는 각각의 독립적인 half phase별로 더 나은 처리량을 제공하고 bank 수를 두 배로 늘리고 내부 burst 길이를 증가시킨다. 그러나 최대 코어 대역폭을 결정하는 티씨씨디는 local 및 글로벌 아이오 라인의 수와 power delivery 및 signal drivability와 같은 다른 리소스에 의해 제한된다. 그림 이십이 점 삼 점 일에서는 DRAM 코어 내부의 병렬화를 이용하여 pseudo channel 아키텍처를 quarter bank 구조와 결합하여 local 아이오 길이를 줄이고 아이오 수를 두 배로 늘렸다. 제한된 구조는 half bank를 두 개의 하위 bank로 나누고 near bank group과 far bank group을 별도로 관리한다. 그림 이십이 점 삼 점 일에서 보는 바와 같이 각 quarter block은 density가 백이십팔 메가비트인 여덟 개의 quarter bank로 구성되어 있다. 쿼터의 각 bank 그룹 아이오는 글로벌 아이오와 직접 및 수직으로 연결되어 십육 bank 데이터가 단일 TSV 아이오에 병합된다. 제한된 구조는 주변 영역의 거대한 수평 GIO 라인을 숨겨 bank 영역 overhead를 보상하고 주변 회로를 단순화하며 코어 타이밍 마진을 완화한다. 이 구조에서 여덟 개의 quarter block은 아이오 overhead를 최소화한 두 개의 pseudo channel을 만든다. 에이치비엠은 다른 디램에 비해 에너지 효율이 상대적으로 좋다. 그러나 대역폭이 너무 높고 쓰리디 stack 구조가 자연적으로 열 집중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열 관리는 심각한 문제이다. 각 슬라이스당 수천 개의 아이오 라인이 작은 큐브에 통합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아이오가 동시에 transition되는 특정 경우에는 특히 악의적인 공격에서 열 문제가 악화된다. DBI 방법은 이러한 문제를 완화할 수 있지만 모든 bank의 DBI 엔진은 긴 latency와 추가 계산을 위한 전류와 함께 높은 면적 페널티를 갖는다.
따라서 bank interleave 작업이 가장 필요한 HBM 내부 아이오에 적용하는 것은 실용적이지 않다. 우리는 그림 이십이 점 삼 점 이에 나타낸 bus flip 방법을 제안하였는데 여기에는 명령 기반 카운터에 의해 작동하는 위치 및 시간 기반 분할 방법이 포함된다. 기존 신호 드라이브 switching의 경우 lower 및 upper 아이오를 동시에 toggle해야 한다. 이러한 특성은 특히 full transition 또는 no transition의 경우 데이터 패턴에 따른 아이디디의 의존성을 악화시킨다. Bus flip 방식에서 하위 비케이아이오는 bus flip 카운터를 사용하는 홀수 명령어만으로 반전되기 때문에 lower 비케이아이오와 upper transition은 어떠한 경우에도 겹치지 않는다. 그러므로 far 비케이아이오의 full transition 사례는 그림 이십이 점 삼 점 이와 같이 완전히 제거될 수 있다. 회로의 단순성 때문에 추가 지연은 매우 작고 DRAM latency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최대 전류 케이스는 그림 이십이 점 삼 점 이에서 bus flip 방식으로 배치된다. 최악의 열 케이스를 폐기하면 device의 신뢰성이 향상된다. 각 pseudo 채널에는 네 개의 bank group이 있기 때문에 비케이아이오는 core die의 영역 페널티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신호 커플링 및 전원 노이즈에 취약하다. 각 bank의 skew 및 power supply 노이즈는 지아이오로 직접 전달되며 지아이오의 역할은 포 비케이아이오를 혼합하여 주변 장치 및 씨에스브이로 전송하는 것이다. 따라서 동일한 데이터 속도로 비케이아이오를 지아이오에 매핑해야 한다. 그러나 bank group의 액세스는 랜덤이므로 지아이오가 직렬 시퀀스를 가질 수 있도록 random for bank group을 중재해야 한다. 그러나 bank 액세스 지연이 다르므로 아이오 라인 지연과 일치하도록 bank 신호의 각 순서를 할당하기가 어렵다. 그림 이십이 점 삼 점 삼에서 우리는 출력 순서를 기록하기 위해 bank group의 각 엣지에 명령 기반 GIO 출력 순서 생성기와 FIFO를 만들었다. 지아이오의 데이터 출력은 bank 출력 타이밍에 다시 정렬되고 TSV 인터페이스 회로로 전송된다. 이를 통해 GIO muxing 속도가 보장되고 bank group의 수에 관계없이 데이터 속도가 비케이아이오 속도와 일치한다. 에이치비엠은 MBIST를 사용하여 SiP 제조 공정의 결함을 검출하고 검출된 오류를 복구하기 위한 soft 및 hard cell repair 기능을 표준으로 정의한다. 이 중 MBIST는 refresh, write recovery time, 각종 AC 파라미터 검증 등 DRAM 동작에 특화된 패턴을 생성할 수 있어야 하며 SiP 레벨의 repair 사용에 대한 fail 분석 등의 기능을 제공해야 한다. 종래의 FSM 기반 MBIST는 전형적인 DRAM 특성을 파악하기 위한 패턴으로 동작할 수 있으나 에스아이피에서 새롭게 발견될 device에 특화된 패턴을 구현하기는 어렵다.
그림 이십이 점 삼 점 사에서는 에스아이피 조립 후 device에 특화된 패턴의 구현이 가능하도록 명령 기반 programmable memory 비스트가 base die에 설계 및 구현되어 있다. 본 지침에 기반한 피엠비스트는 패턴을 구현하는 데 장점이 있지만 많은 인프라를 사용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하는 데는 단점이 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피엠비스트 테스트 언어와 피엠티엘 어셈블러를 개발하여 사용자가 피엠비스트를 위한 다양한 시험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하였다. 피엠비스트 고유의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 최악의 피브이티 조건에서 사 기가비피에스 동작에서 스캔 전환을 사용한 측정을 수행했다. 총 쓰리디 stack 프로세스에서 stacking 전 fault detection은 production 관점에서 매우 중요하다. 기본 die 웨이퍼 테스트의 경우 티에스브이에 대한 읽기 및 쓰기 동작을 확인하려면 여러 레지스터와 디에프티 회로가 필요하다. 그러나 base die의 티에스브이 landing 영역은 팔 채널 데이터 라인과 코어와 PHY 사이에 아이오 위치의 재routing 공간이 있기 때문에 가장 혼잡한 영역이다. 게다가 티에스브이 디에프티 기능은 heavy하고 적층 후에는 더 이상 유용하지 않다는 점을 고려하면 cost effective하지 않다. Overhead 없이 효과적인 오류 검출을 위해 그림 이십이 점 삼 점 오에 redundant 티에스브이 레지스터를 사용한 데이터 패턴 생성을 제안하였다. Redundant 티에스브이 레지스터는 기본 die 웨이퍼 레벨 속도 테스트에 재사용된다. 읽기 명령은 두 단계로 나뉘며 다양한 데이터 패턴이 각 normal 및 redundant 티에스브이 레지스터에 저장된다. Normal에서 redundant 티에스브이로의 경로를 선택함으로써 데이터를 다른 상태로 쉽게 전환할 수 있으며 redundant 경로도 동시에 검증할 수 있다. Pseudo quarter bank 구조와 명령 기반 아이오 중재 scheme은 HBM DRAM 코어 타이밍을 완화한다. 최대 전류 케이스들은 파워 분산 scheme에 의해 효과적으로 배치된다. 명령 기반 고속 피엠비스트와 중복 티에스브이 기반 데이터 패턴 생성 scheme을 사용하면 더 빠른 ping 속도로 수천 개의 내부 아이오를 검증할 수 있다. 에이치비엠투이 DRAM 칩은 팔 high stack 백이십팔 기가비트 에이치비엠 큐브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per sec 대역폭을 달성하는 일 와이 나노미터 DRAM 프로세스로 구현되었다. 이는 설명된 scheme을 사용하여 달성되었으며 그림 이십이 점 삼 점 육의 SUMO plot의 간략한 설명과 함께 요약되었다. 그림 이십이 점 삼 점 칠은 에이치비엠투이 디램의 core die, base die 및 티에스브이 구조를 보여준다.